예, 반갑습니다. 반갑습니다.
안녕하세요.
예, 반갑습니다.
감사합니다.
여기 없어.
너무
이게 제가 지금 보이시는 예, 굉장히 구릉지고 너무 아름답습니다. 제가 보시면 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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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산이고요. 그래서 산업단지, 그래서 예, 산업단지를 조성하기도 쉽고요. 여기서 현장에서 보시면 잠깐 여기서 말씀을 드리면 저희가 지금 현 위치입니다. 예, 예. 현 위치고 이게 도리산이고요. 예, 그리고 이 거우 구릉지로 완만하게 돼, 돼 있습니다.
그러네.
예, 돼 있고 지금 어, 지금 저희가 지금 그 왕궁 이게 지금 이제 익산이 예, 이 민족사에서 네 번을 왕도경이 된 데예요. 고조선 때하고 또, 또 삼한시대 때하고 또 백제 무왕시대 때 예, 그렇게 돼 있는 데인데 지금 현재 어, 여기에 지금 안 나와요. 어디죠? 아, 이 이게 이 왕궁 예, 이게 왕궁 아 왕궁 여기네. 지금 이게 지금 그 백제 시대 왕궁터를 처음으로 확인되고 있는 데입니다. 대한민국에서.
그래서 왕궁면.
예, 그래서 왕궁면입니다. 그리고 왕궁면이라는 그런 그 지명이 대한민국에 하나밖에 없어요. 예, 그래서 굉장히 역사적으로도 유, 유사가 깊은 곳이고요. 또 이 도심의 환경이 그대로 잘 보존이 되어 있습니다. 그래서 우리가 산업단지를 만들더라도 물론 국가에서 이제 하시는 일입니다만은 이게 그 친환경적으로 또 이렇게 치-, 어, 어떤 그 친생명, 생명적으로 이렇게 자연적으로 생명적으로 이렇게 해서 산업단지가 좀 만들어지기를 좀 바라고 있고요.
아, 그럼 이 산은 안 뭉개고 그냥 두는
예. 예, 그렇습니다. 산도 좀 살렸으면 좋겠고요. 저희들은 산도 그대로 놔두고 냇가도 그냥 놔두고 또 포도밭이 있으면 포도밭도 좀 놔두면서 산업단지를 연구단지나 이런 것 같이 이렇게 좀 조성을 했으면 좋겠다 이런 생각을 가지고 있습니다.
음. 음. 그러면 이게 지금 백사십오 개 기업의 배치는 아직 안 됐습니다.
지금 이제 저 정부에서 이제 설계를 해야 됩니다. 내년에. 예.
음, 네.
예. 그래서 그 특히 장관님께서 이렇게 정책 의지를 가지시고 이렇게 도와주셔서 그 한때 좀 그 진척이 없었 좀 더뎠거든요.
네.
그래서 정상적으로 가서 우리 시민들하고 전라북도에서는 얼마나 고맙게 생각하는지 모릅니다.
예, 예.
장관님. 우리 지사님, 부지사님 한 말씀 <laughs> 하시면 제가 예, 예,
아니, 아니 장관님 부임하신 이후에 이게 지금 속도가 나 탄력이 붙어서
예.
예,
예.
지금 굉장히 이제 경부신까지 해가지고 금년 연말이면은 산단 승인이 이제 그 넘어갑니다. 국토해양부로. 그러면 통합대 육 개월 걸리니까 내년 유월 달이면 이제 승인이 나오는데, 문제는 승인 난 이후에 착공을 하는 것이 굉장히 중요해요. 지금 국가 산단 승인 난 이후에 착공 안 된 산단들이 많거든요. 그래서 저희들은 그렇게 하기 위해서 에, 그 토지 보상비를 내년 예산에 사백억 원을 꼭 반영을 해달라. 그래서 내년 유월에 승인 끝나자마자 바로 보상이 들어갈 수 있도록 해달라. 네, 그런 어떤 의미가 있는 거니, 사실 이 사업은 지금 현 정부의 대통령님 브랜드 사업입니다, 이게. 그러면 정권이 혹시 바뀌게 되면은 그래도 그 승인까지 나고 사업이 중단될 가능성도 있지 않냐 이렇게 저희는 걱정이 돼서 현 정부 때 일단 저희들 말뚝을 좀 박아놓자 그런 취지에서 지금 엘에이치 본부에도 그런 얘기를 하고 있는데요. 장관님 저 부임해서 어차피 지금 이게 속도를 붙고 있으니까 마무리를 좀 해줬으면 좋겠다. 국토해양부 장관님, 엘에이치 사장님한테 좀 다시 한번 강조 좀 해줬으면 좋겠다.
이게, 이게 지금, 이게 여기는 현재, 현재 여기는 면사무소입니까?
예. 예, 그렇습니다. 예, 예.
여면에는 몇 명이나 살아요?
여기 크지 않습니다. 크지 않고 가구 수가 저희가 볼 때 한 칠십 가구 정도요.
가구가.
이, 이건 지금 여기, 여기는 면사무소만 있지 주거지가 이쪽에 있기 때문에요.
아,
그래서 예, 예,
지금 고속도로에서 여기로 교통다니는
예, 예.
예.
내가 알아서 하는데.
고속도로 됩니다.
그렇죠, 맞아요. 예, 예.
예. 여기에 또 포항간 고속도로가 있습니다. 바로 포항까지 가는 고속도로가 있고요. 또 조금 전에 설명을 드렸습니다만 또 서해안 고속도로가 여기 인접해 있고요.
아니, 위치는 아주 좋네요.
예, 아주 좋습니다. 예, 그리고 또 철도 도시라 예, 케이티엑스가 이제 완전 개통되는 이천십삼 년부터는 예, 한 시간 팔 분 걸립니다. 서울까지.
이게 그래, 저기 평당 분양 가격은 얼마 잡아요?
지금 저희는 오십만 원 넘어가니까 오십만 원.
예, 오십만 원 정도, 예, 오십만 원 정도.
그렇지, 오십만 원 공장 부지로서 계산하죠.
예, 오십만 원 정도. 예, 예,
지금 옆에 이제 농림단지거든요. 바로 지금 있지 않습니까?
이거,
예, 농림단지인데 이거 분양할 때 얼마에 했습니까?
예, 예. 이건 이십칠만 원 근데 이제 몇 년 뒤니까 이제 가격이 집값이 올라요.
근데 글쎄 그래도 이게 일반 부지를 너무 비싸죠.
예. 예, 예.
유차이가
예, 예. 국가에서 저희도 노력을 하고요. 국가에서도 많이 도와주시고 그다음에 오십만 원 이하로.
은행에 분양하면 비싸.
예.